예, 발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뭐 다른 일정이 있으신 분들은 눈치 보지 <laughs> 마시고 가셔도 예, 괜찮겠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잠시만요. Physics Informed Neural Net이라고 오늘 좀 이야기가 가끔씩 나왔었던 것 같은데 제가 <clears throat> 좀 최근에 좀 관심을 가지고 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저희가 원래 이 행사를 준비했던 취지가 뭐 저의 연구를 여기서 공유하려고 했던 건 아니고 여러분들이 좀 관심 있어 할 만한 주제에 대해서 최신 트렌드에 대해서 좀 소개를 하는 시간으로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준비한 내용은 크게 뭐 이게 전체를 다 다루면 좋겠지만 제게 주어진 25분이라서 좀 저도 공부를 하면서 좀 찾아보니까 크게 좀 한 세 가지 그룹에서 좀 리딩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브라운 대학교에서 우리가 소위 말하는 미분 방정식을 인공신경망으로 어떻게 풀지에 관한 것, 그리고 UW에서 또 좀 트렌드가 좀 있는 것 같고, 그리고 오늘 유용근 박사님께서 소개를 해드리시는 딥마인드에서 이제 메쉬를 가지고 뭐 그래프 네트워크 이런 얘기인데 마지막은 소개가 되었기 때문에 빨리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좀 motivation으로 딥러닝 이제 뭐 데이터가 제일 중요하다, 데이터 기반이다 이런 이야기를 오늘 많이 했었고 제가 더 추가적으로 말씀을 드리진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왜 소위 말하는 우리가 말하는 physics가 필요한지에 대해서는 한 번을 짚고 가야 될 것 같고, data driven은 뭐 여기 관심 있으신 분 다 알겠지만 블랙박스라서 제가 보기에는 뭐 유용근 박사님도 말씀하신 어떠한 어플리케이션에서는 그것들이 가능할 수 있습니다. 근데 조금은 과장해서 뭐 저희 mechanical한 엔지니어링 시스템에서의 순수한 data driven 사실 저는 요즘 많이 회의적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 하면 뭐 많은 걸 댈 수 있겠지만 우리가 소위 말하는 물리적 정합성이 없죠. 있을 이유가 전혀 없는 거죠. 근데 우리가 물리적 정합성처럼 보이는 것은 인공지능에 보여주는 데이터가 예를 들면 피지컬한 시스템에서 나왔기 때문에 그 데이터 자체는 물리적 정확성이 있는 거죠. 그걸 보니까 당연히 그러한 히든한 패턴을 배우니까 그럴 경향 있지만 뭐 예를 들면 뭐 질량 보존의 법칙이 100% 맞을 이유는 없는 거죠. 그렇게 보이는 것뿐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좀 고민을 해보면 뭐 training data set, 뭐 테스트 데이터 이렇게 있는데 결국 얘들이 이제 데이터를 가지고 배우는 것들이 우리가 그렇게 말하는 그 펀더멘탈을 배우느냐 그런 것 같지는 않고 그냥 여기는 뭐 표면적인 관계성들을 좀 보는 것 같습니다. 이런 것을 했을 때 제일 큰 문제점이 제가 보기에는 요 그림처럼 우리 오늘 뭐 interpolation, extrapolation 이야기를 많이 했는데 결국은 우리가 within sample에서는 잘 동작한다는 건 뭐 어느 정도 동작한다는 거는 대부분 다 이제는 좀 어느 정도 data driven을 받아들이시는 것 같은데 우리가 사실 관심 있는 것은 out of sample인 거죠. 뭐 예를 들면 여기에서처럼 이만큼 데이터를 가지고 미래를 예측하고 싶은 거죠, 우리는. 이제 미래를 예측하는데 만약에 그것들이 지금 학습에 많이 보여주지 않았던 데이터라든가 아니면 우리가 알고 있는 그 out of sample 된 거면은 사실 잘 맞기를 기대하는 거는 제가 보기엔 좀 억지스러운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이걸 해결하기 위한 이제 우리는 엔지니어링 문제를 주어진 문제 problem solving을 해야 되니까 이걸 어떻게 할 거냐. 뭐 많으신 분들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이걸 또 뭐 dataset을 뭐 더 보여주고 뭐 분포를 뭐 그런 노력도 있는데 사실 제가 보기에는 그 시스템을 관통하는 general한 물리 법칙을 보여줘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플러스로 이제 data driven에서는 이제 결국 해석이 문제인데 저희가 처음 이제 초창기에 뭐 딥러닝이 나오고 인공지능이 나왔을 때는 잘 맞추네, 성능이 좋네, 뭐 이제 거기에 만족을 했었는데 이제 좀 그게 이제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결국 그거보다 우리가 더 중요한 거는 좀 과장해서 말을 하면 예측하는 accuracy 성능이 떨어져도 좀 떨어져도 우리가 그게 왜 그러한 현상이 일어나는지에 대한 그 메커니즘을 이해하고 discovery 하는 게 더 중요하다는 것을 이제는 우리가 많이 깨닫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scientific한 어떤 안에 있는 mechanics를 알기에는 그 딥러닝은 블랙박스이기 때문에 좀 많은 limitation이 저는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그걸 극복할 수 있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그 중에 하나가 제가 보기에는 physics가 뭐 이름은 뭐 physics informed physics guide 뭐 다 좋습니다. 근데 결국은 네트워크에 우리가 알고 있는 physics를 집어넣자. 뭐 어떻게 넣는지에 대해서는 뭐 추후에 설명을 드리겠지만 그래서 보면 scientific하게 우리가 기존에 알고 있던 뭐 그냥 우리 기계과니까 그냥 F는 MA라고 할게요. 그러한 어떤 prior knowledge를 사용 안 할 이유가 없는 거죠. 해야죠. 예. 이제 조금 더 이야기를 하면 우리가 알고 있는 scientific theory도 잘 생각해 보면 뭐 예를 들어 실험을 한다든지 어떤 관측을 해서 데이터 포인트가 됐고 그걸 사람이 인공지능을 한 거였어요. 그러니까 그걸 굳이 했는데 모른다고 가정하고 from scratch에서 다시 인공지능을 학습하는 건 제가 보기엔 비효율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자주 이야기가 나오는 게 뭐 domain knowledge, 결국 우리가 데이터를 하면 부족 imbalance가 있고 데이터가 부족하고 뭐 이런 얘기에 대해서 이걸 데이터적으로 또 극복하려고 하는 이야기를 많이 하고 있는데 뭐 역시나 마찬가지로 physics를 integration 할 수 있는 방법이 제가 보기엔 아주 효과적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큰 그림을 보면 여기에 우리가 아는 뭐 ANN, CNN, RNN 뭐 이런 거 네트워크이고 여기가 제가 말한 어떤 뭐 physics를 우리가 그냥 F는 MA라는 어떤 그 식만 생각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알고 있는 지식 또는 knowledge라고 봤을 때 뭐 어떤 걸 생각할 수 있냐면 뭐 미분 방정식 아니면 그냥 식 또는 아까 말했던 그래프, 뭐가 어떤 엣지, 어떤 노드가 어떤 노드의 관계가 있고 영향을 주고 뭐 관계성도 좋고 인과성도 좋고, 그다음 우리가 뭐 예를 들어 FEM을 했다면 그 시뮬레이션 결과도 사실은 물리에서 나온 거죠. 그리고 또 플러스로 더 하고 싶은 게 우리가 경험을 알고 있는 것들, human feedback. 이것도 제가 보기에는 뭐 prior knowledge라고 여기에 다 범주에 포함을 시켰습니다. 뭐 전부는 아니겠지만 이렇게 나열을 한다면. 그리고 이제 더 관심 있는 게 이러한 knowledge를 어떻게 integration 할 수 있을까가 뭐 방법이 많이 있겠지만 저희도 뭐 좀 이렇게 찾아보고 좀 정리를 좀 하면 우리가 소위 말하는 feature engineer, feature extraction도 제가 보기에는 knowledge integration의 아주 큰 방법인 것 같아요. 전문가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feature들, 우리가 알고 있었던. 그리고 두 번째가 디자인이라는, 이건 어떤 의미로 하냐면 네트워크를 이렇게 디자인을 할 때 우리가 알고 있는 지식들을 가지고 어떤 구조를 설계를 하는 부분을 제가 디자인이라는 표현을 했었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가 regularization, 이건 뒤쪽에서 좀 자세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oss function을 define 할 때 거기에다가 어떻게 우리가 뭐 미분 방정식을 집어넣을 수 있느냐, 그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세 그룹에 대해서 하나하나 좀 설명을 드릴 텐데, 브라운 대학교에서 이제 결국은 제목을 보면 미분 방정식을 어떻게 네트워크로 풀 거냐만 일단 먼저 집중을 해서 말씀을 드리면, 이제 미분 방정식은 이제 좀 이제 이걸 좀 보면 결국은 1989년, 1989년도, 이거보다 더 잠시만요. 89년 맞네요. 여기에 이제 증명을 했어요. Neural network는 universal approximation이다라는 걸 증명을 했고, 그 다음 이제 이걸 가지고 이제 우리가 소위 말하는 뭐 ODE, PDE, 뭐 선형, 비선형, 뭐 그리고 뭐 initial condition, boundary condition 이런 거가 이제 그 differential equation의 형태로 나타내지는데, 1990년도에 뭐 이제 몇십 30년 전이죠. 저희 그 강인석 교수님 이제 작년에 이제 포항대 화학공학과에서 은퇴를 하셨는데, 참 정말 이게 찾아보다가 보면 Neural Algorithm for Solving Differential Equation이라는 논문을 1930년 전에 쓰셨어요. <laughs> 예, 칼텍에 계시면서. 그래서 뭐 이런 내용들도 좀 있고, 좀 더 나아가서는 한 8년 후에 98년도에 보면은 같은 내용인데 이제 우리가 미분 방정식이 있고 boundary condition 또 initial condition을 여기를 어떻게 하나로 이렇게 trivial solution을 combine해서 좀 더 좀 효과적으로 풀 수 있는 이런 방법들도 제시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좀 시간을 확 뛰어넘어서 2019년도에 이제 브라운 여기 이제 유명하신 지도 교수님이고 이제 그 학생들인데, 이런 제목으로 논문을 냈어요. 그래서 뭐 Burgers equation이라든지 우리가 뭐 기계과에서 좀 들어봤을 만한 뭐 Navier-Stokes equation 이런 것들을 우리가 기존에 알고 있던 difference equation을 iterative하게 푼 게 아니라 그냥 neural network에 집어넣고 한 방에 빵 풀었죠. 그래서 그 원리를 잠깐 제가 좀 설명을 드리면 이거는 그 아까 그 구조에서는 결국 regularization을 쓴 건데, 자, neural network 이제 universal function approximator라고 했으니까 솔루션을 미분 방정식의 solution을 iterative에 풀지 말고 그냥 인풋이 들어가면 그냥 솔루션을 예측을 한다고 치죠. 그럼 당연히 그 예측이 엉터리겠죠. 제대로 학습이 안 됐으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그냥 일반적인 뭐 그냥 ANN이라고 생각하시면 요 식은 loss function에서 정답이 몇 개의 데이터고 요거는 이 네트워크 예측한 거. 근데 우리가 더 주어진 게 뭐냐? 물리가 주어져 있죠. 근데 여러 가지 형태의 물리 중에서 예를 들어 뭐 ODE든 PDE로 주어져 있다고 치면 이제 그게 그 physics고 regularizer term으로 넣는데 어떻게 넣느냐 하면 이런 equation이 있다고 하면 지금 U가 여기에 예측됐으니까 당연히 정답은 아니겠지만 엉터리겠지만 그 U를 하나만, 예, 여기서가 이제 이거 이 approximate 된 걸 뭐 시간에 대해서 미분하고 공간에 대해서 뭐 뒤번 미분하고 뭐 initial condition, boundary condition 이렇게 하면 얘를 그냥 loss function에다 집어넣는 겁니다. 왜냐하면 걔는 0으로 0이 되어야 되는데 0으로 loss function을 넣어서 그냥 강제를 하는 거죠. 항상 0일 수는 없지만 그쪽으로 가라고 계속 force를 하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뭐 요 단어를 좀 이해를 해주셨으면 요 식이 우리말로 풀면은 physics로 regularize를 하고 아주 적은 sparse한 데이터는 매칭이 되어야 되고 그렇게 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여기서 제시한 방법은 다시 이걸로 보면 ANN 구조였고 difference equation 있고 regularizing을 한 대표적인 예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1년 후에 저도 좀 깜짝 놀랐는데 보통 뭐 사이언스나 네이처지는 이런 쪽 뭐 물리 뭐 그 computation 쪽 그걸 잘 안 실어주거든요. 근데 비슷한 내용으로 이런 제목으로 사이언스를 내더니 올해는 Nature Review Physics에 <laughs> 논문을 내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는 review paper인데 Physics Informed Machine Learning인데 이 paper는 한번 여러분들에게 읽어보라고 제가 좀 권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뭐 그 유재준 박사님이 이야기한 것처럼 뭐 거기에 뭐 observational bias로 inductive bias 뭐 이런 내용들 하여튼 쫙 이렇게 좀 정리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physics informed에 대한 좀 균형된 시각으로 바라보기에는 이 review paper가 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쭉 찾아보면 뭐 우리가 자주 이렇게 기계과나 관련된 이런 식들을 다 푼 예제들이 있고 코드도 다 공유가 되어 있고, 또 유체 쪽에서 보면 뭐 난류가 뒤에서 뭐 vortex shading이 되고 이런 거가 이거는 CFD를 푼 거고, 요거는 이제 방금 말하는 그런 regularizer를 써서 physics informed를 하면 풀고 뭐 이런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서 제가 이제 요거는 다른 paper에서 가지고 온 건데 요거 대해 조금 말씀을 드리면 이게 뭐냐 하면 우리가 고체에서 이렇게 빔이 있다고 치죠. 그리고 빔이 이제 bending을 할 텐데 그 bending 여러분도 혹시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고체 시간에 요런 식을 저희가 배웠어요. 요걸 풀면 됩니다. 근데 그 실제로 이제 여기다가 센서를 박아서 측정을 했다고 치죠. 그러면 데이터 포인트가 한 10개 정도가 이렇게 그 센서가 한 10개 정도 있는 거고, 이 바가 지배하는 물리식은 이렇게 되는 거고, 그렇게 해서 뭐 하면은 뭐 디테일한 것보다 여기는 그냥 데이터만 했을 때고 여기는 데이터 플러스 physics라서 좀 더 정확하다는 걸 보여주는 그림이고, 더 제가 하고 싶은 건 요 그림인데 제가 볼 때는 physics informed에 가장 많은 의미를 담고 있는 게 뭐냐 하면 이쪽이 에러고 이쪽이 센서의 개수입니다. 뭐냐 하면 센서의 그 physics informed가 파란색이고 이 뭐 주황색이라고 해야 될까? 이게 그 data driven인데 데이터가 충분히 많으면 physics informed나 그냥 data driven으로 한 거랑 결과 에러가 아주 적다는 걸 의미하고 있어요. 근데 physics informed가 효과가 극대화되려면 예를 들어서 센서의 개수가 적어서 데이터가 적어지면 physics는 physics를 가지고 있으니까 여전히 에러가 적지만 data driven을 갔을 때 당연히 데이터가 small 하니까 에러가 클 수밖에 없죠. 그래서 요 그림이 우리 특히나 기계공학이나 엔지니어링 base에 있는 분들에게는 좀 의미가 있지 않나 싶어서 요 내용을 포함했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이제 브라운 대학에서 미분 방정식을 neural net으로 푸는 얘기를 좀 했고, 이제 두 번째 그룹은 University Washington에서 이런 제목인데 여기는 또 조금 view가 달라요. 그래서 뭐 제목이 멋있는데 여기는 일단 nonlinear dynamics에 좀 집중을 하고 있고, 뭐 data driven science engineering 해서 네이슨 쿠츠라든지 스티븐 브런트, 이 제가 보기엔 스타 교수님들이세요. 이 교수님 두 분의 뭐 책도 쓰시고 또 유튜브도 <laughs> 아주 많이 해서 이렇게 내용들을 많이 올려두세요. 여기서는 뭐 요 내용을 좀 잠시만요. 예, 요 내용을 좀 이야기하겠습니다. 여기는 그냥 우리로 치면은 그 기계과로 치면 nonlinear dynamics를 하시는 분이어서 좀 그분들은 physics 관점에서 좀 고민이 뭐냐 하면 nonlinear 뭐 예를 들어 그냥 우리 그냥 동역학이라고 생각하죠. 아니면 뭐 비선형적으로. 근데 뭔가 복잡하잖아요, 현상들이. 근데 그런 것들을 지배하는 뭔가는 fundamental한 것들은 그렇게 예를 들어서 차원이 높지 않을 것이다 라는 거죠. fundamental한 것들. 그래서 뭐 어떻게 이야기를 해야 될까요? 결국은 그 중요한 키는 sparse한 차원을 줄이는 작업을 하는 건데, 그래서 이분들이 처음 시작한 거는 여러분 혹시 뭐 그 sparse한 그 identification 할 때 뭐 그 one-norm을 써서 하는 lasso라든지 이런 기법들을 써서 nonlinear dynamics의 dimension을 줄이는 걸로 연구를 시작했고, 더 나아가서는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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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시면 됩니다. 첫 번째는 우리가 그 역시나 마찬가지로 복잡한 어떤 고차원의 nonlinear한 behavior를 잘 이해하기 위해서 저 차원의 뭔가가 있을 것이다. 그러면 그것을 선형적으로 내리는 방법들이 뭐 PCA도 있고 뭐 SVD도 있고 뭐 POD 다 사실은 다 같은 거거든요. 결국은 다 같은 이야기인데 이런 걸로 차원을 줄이는 작업을 했었습니다. 선형적으로. 그러다가 이제 autoencoder가 나왔죠. 이런 구조로 해서 autoencoder로 nonlinear적으로 차원을 줄이는, 그렇게 해서 요 Z space에서의 dynamics를 보겠다는 거고, 우리가 관측 가능한 거는 X space인 거죠. 차원이 높은. 근데 더 나아간 거예요. 요 그림은 뭐냐 하면 이제 그 dynamics라는 거는 우리로 보면은 시간 term에 대한 어떤 미분이 있는 거니까 X가 예를 들어 원래 original space에서 차원이고 그 다음 아웃풋은 X dot이라고 치죠. 이거 뭐 벡터일 테니까. 근데 이거는 우리가 눈으로 보여지는 high dimension인 거고 fundamental한 키는 그 중에 몇 개일 거다. 그래서 autoencoder적으로 차원을 줄여요. 여기가 Z고 여기가 Z dot이고. 그러면 그 nonlinear한 dynamics는 X에서 X dot이 아니라 Z에서 Z dot인 거죠. 그래서 여기에 대한 equation들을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목에서 제가 sparse해서 sparse하게 autoencoder 구조를 써서 dimension reduction을 하고 그 미분 방정식에 대한 equation을 찾는 관점에서 연구를 좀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주제는 딥마인드에서, 딥마인드는 그 사실 물리 base도 아니고 근데 그냥 하여튼 뭐 우리의 개념을 깨는 뭔가를 이렇게 툭 들고 나옵니다. 예, 뭐냐 하면 지금까지는 그 미분 방정식에 대한 이야기를 좀 많이 했고, 결국 우리도 뭐 물리과도 마찬가지고 기계과도 결국은 워낙 이제 복잡한 시스템이 되면 그 해석을 컴퓨터를 써서 하죠. 근데 그 중에 우리가 mesh를 많이 쓰죠. Mesh를. 그래서 뭐 여기 보면 mechanics도 하고 유체도 하고 열전달도 하고 어쿠스틱도 하고 뭐 electromagnetic 다 이런 것들 요즘은 다 컴퓨터 시뮬레이션을 통해서 문제를 푸는데, 그 중에 하나가 finite difference equation이니까 이런 연속적인 미분 방정식을 이렇게 이제 조각 내서 이렇게 DT로 이렇게 하는 방법들이 있고, 또 두 번째 방법은 우리는 FEM이죠. FEM. FEM을 뭐 제가 여기서 이야기하려고 하는 건 아니고 뭔가 함수가 있었을 때 그것에 대한 basis가 되는 이런 몇 개들의 선형 결합으로 나타내질 수 있는 이런 거고, 뭐 좀 더 나아가서는 뭐 이런 식을 이렇게 바꾸고 이거를 다시 선형으로 하고 결국은 y는 ax를 푸는 문제인데 이게 조각이 나 있는 거죠. 그렇게 해서 FEM을 하는데 그래서 뭐 이런 것들을 컴퓨터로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한 개인적으로 한 2014년, 뭐 2015년도에 이게 딥러닝이랑 어떻게 연결될 수 있을까? 뭐 저는 뭐 아직 그때도 그렇고 실력이 없어서 이걸 연결을 못 시켰는데 딥마인드에서 2020년도에 논문을 내고 2021년에 논문을 냈습니다. 그래서 제목에 뭐 이렇게 있는데 그래프라는 게 등장을 하기 시작해요. 그래서 그래프는 설명을 드렸으니까 저는 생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거는 element가 있고 뭐 element 또는 뭐 mesh node 그리고 거기에 대한 edge로서의 그 관계성을 표현할 수 있는 representation이다라는 거. 그리고 뭐 업데이트를 하는 방법은 CNN과 비슷한데 뭐 그런 얘기를 오늘 유영균 박사님이 많이 하셨으니까 제가 보기에 이제 이거에 대한 그래프를 좀 관심 있게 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유는 뭐냐 하면 지금까지 우리가 주로 다룬 데이터는 regular하다. 그러니까 격자라고 CNN으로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기계 데이터 중에는 그렇게 정형화된 데이터가 있는 게 비정형적인 것이 훨씬 많은 거죠. 그런 비정형적인 것을 수학적으로 표현할 수 있는 거는 제가 보기에는 그래프가 유용한 것 같아요. 그럼 그래프로 다시 돌아와서 physics informed 중에서 우리가 neural network, data driven neural network에 physics를 집어넣고 싶다고 했는데 집어넣을 때 어떻게 넣느냐 하면 regularization, 그 constraint 또는 그 물리식을 loss에다가 embedding을 하는 방법을 제가 소개시켜 드렸죠. 하나고 근데 그런 방법도 쓸 수 있지만 variable 간의 관계, 뭐 상관성 또는 인과관계가 뭐 상관성이면은 그 direction이 없는 거고 인과관계면 그 화살표가 있는 엣지를 그리겠죠. 이거를 그냥 구조적으로 제약을 할 때는 그래프 네트워크가 적당할 것 같아요. 저도 좀 이렇게 좀 broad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딥러닝 구조에 우리가 알고 있는 어떤 구조적인 물리 지식을 구조적인 방법으로 제약하는 것에는 그래프를 한번 여러분들도 그리고 저도 좀 이제는 고민할 타이밍이 온 것 같아요. 그래서 뭐 두 가지가 있는데 아까 2020년, 2021년인데 다른 거는 보지 마시고 이때는 이걸 한 거예요. 이거는 실제 ground truth고 이거는 이제 뭐 거의 딥마인드 제시한 건데 뭐냐 하면 유체를 particle로 본 겁니다. 그럼 particle이 노드고 거기에 관계를 엣지로 해서 그래프로 represent를 한 거예요. 그리고 저도 디테일은 모르지만 뭔가를 했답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서 끝인 줄 알았더니 2021년도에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제 mesh로 막 자르잖아요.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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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esh를 자르는 거 이 자체를 아까 유영근 박사님이 보여주신 것처럼 그래프로 represent를 한 거예요. 그래서 보면 이게 물체가 다물체가 있어도 뭐 mesh가 이렇게 붙었다가 떨어졌다가 막 이런 이런 걸 해서 ground truth고 뭐 prediction을 하고 이런 것들을 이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모르겠어요. 이제 앞으로 어느 방향으로 갈지 <laughs> 어떻게 될지. 그래서 보면 우리가 관심 있어 할 만한 어떤 고체나 어떤 재료에서의 deformation까지, 그다음 유체 쪽에서 이런 typical한 문제들, 그리고 항공 쪽에서 이런 얘기까지 뭐 다 뭐 일단은 풀고 있습니다. 그런 방법을 그래프를 통해서. 그래서 정리를 하겠습니다. Physics informed neural net에서의 뭐 다 아시겠지만 지금 다 여기죠. 그냥 다 여기인데 여기를 좀 고민을 해야 될 뭐 현실적인 문제는 여기가 훨씬 더 많을 것 같고, 그랬을 때 small data set에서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제가 보기에 크게 보면 데이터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방법도 있는 것 같아요. 오늘 오현숙 교수님 말씀하신 self learning이나 이런 쪽도 여러분들이 좀 생각해 보시고, 또 반대 방향으로 물리를 우리가 알고 있으면 그 지식을 쓸 수 있는 방법도 좀 고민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장으로 정리를 하면 오늘 주제가 뭐냐면 기계공학에서 딥러닝이거든요. 아니, 기계공학에서 인공지능인데 이거 기계공학에서 인공지능 관련이 있는 건가? 했을 때 이것만 좀 기억을 해 두셨으면 좋겠어요. 그냥 순수하게 데이터적으로 문제를 푸는 방법이 있을 거고, 근데 이게 또 좋은 어플리케이션이 분명히 있을 것 같습니다. 그게 뭔지는 모르겠지만 오늘 제가 주로 이야기했던 날리지를 가이드 할 수 있는 인공지능, 오늘은 여기를 좀 많이 집중해서 이야기를 했고, 또 좀 더 나아가서 우리가 또 과감하게 또 좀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게, 만약에 우리가 어떤 물리를 모르는 시스템 아니면 물리를 알려고 하는데 비용이 너무 들 때 데이터 기반으로 어떤 날리지를 discovery 할 수 있는 방법도 분명히 있고 연구가 지금 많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저희 뭐 기계공학 베이스에서는 요 두 가지를 좀 큰 방향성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인공지능을 좀 바라보시면 저희 쪽 연구를 하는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제 발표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